네, 일단 여기 캠프가 생각보다 너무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서 네, 조금, 조금은 어, 걱정스럽기도 한데, 그래도 일단 지금 몸 상태는 괜찮기 때문에 네, 크게 무리 없이 지금 뭐 이 팀에서도 처음 이제 스프링 캠프를 하는데, 예, 정말 뭐 무리 없이 팀원들하고도 잘 지내고 있고, 또 코칭 스태프에서 너무 많이 믿어주셔가지고 예, 오히려 그게 조금 뭐 부담이라면 부담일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모든 변화구 던질 수 있는 변화구를 다 던져보고 있는 상황이고요. 또 뭐 던지고 던지면서 뭐 아까도 이제 보셨다시피 타자하고도 얘기도 하고, 또 타자들도 얘기도 해주고, 또 어 이제 뭐 포수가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타자가 이제 어떤 제가 던지는 변화구 또 어떻게 느끼는가, 이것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예, 여러 가지 이제 많이 던져보고 또 얘기도 많이 하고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아니요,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매일매일 좀 많이 맡겨주세요. 많이 믿고 맡겨주셔가지고 특별한 걸 또 따로 코칭 스태프나 감독이 주문하고 있는 상황도 아니고, 어떤 경기에 맞춰서 몸 상태만 잘 만들라고 지금 그렇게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. 아니요, 뭐 첫 번째나 지금이나 뭐 몸 상태도 똑같고, 또 뭐 지금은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경기 준비를 하는데, 어, 경기 나가기 전에 어떤 준비라고 생각을 해서 크게 어, 뭐 볼의 구위나 이런 것보다도 지금은 몸 상태에 조금 전체적으로 좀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서 크게 뭐, 어, 무리 없이 잘 하고 있습니다. 뭐 그런 것보다도 작년 시즌이 조금 아쉬워서 작년에 이제 캠프를 이제 계약도 그렇고 캠프를 좀 늦게 이제 합류를 해서 이제 좀 일찍 이제 몸을 만드는 과정에서 시즌 초반에 조금 음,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런 거 없이 지금 몸도, 몸 상태도 그렇고 차근차근 단계별로 잘 하고 있어서, 예, 뭐 올 시즌에 뭐 저 역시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, 또 이 몸 상태를 정말 시즌 끝날 때까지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게, 예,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